대한민국의 해양 안보 전략에 거대한 변곡점이 드리워졌다. 바로 한국형 핵추진 잠수함 도입 사업에 미국이 전폭적인 지지를 선언하면서 주변국들의 경계심과 격렬한 반응이 동시에 분출되는 양상이다. 피트 헤그세스 미국 국방부 장관은 지난 사 일 용산 국방부 청사에서 열린 제오십칠 차 한미안보협의회 에스씨엠 직후 기자회견을 통해 한국의 핵잠수함 도입에 대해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지원할 것임을 천명했다. 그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이를 승인했음을 재차 확인하며 당연히 미 국방부에서는 최선을 다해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이다 라고 강조했다. 이 놀라운 선언의 배경에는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 간의 극적인 신경전이 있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필리 조선소에서 한국 핵잠수함을 건조해오라고 제안했을 때 이재명 대통령은 한국의 조선소도 훌륭하다는 짧지만 단호한 말로 응수하며 결국 한국 내에서 핵잠수함을 건조하겠다는 의지를 관철시켰다. 현재 한국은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는 모든 기술력을 이미 확보하고 있으며 오직 미국의 핵연료 사용 승인만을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는 곧 미국의 고농축 핵연료만 공급된다면 자국의 기술로 즉시 건조에 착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의 발로다. 만약 미국 필리 조선소에서 핵잠수함을 건조하는 방식을 택했다면 미국 정부의 방위사업 지정 절차와 주요 설계 및 원자재 탑재 구조 등에 대한 복잡한 승인 과정이 필수적이었다. 더군다나 이는 한국이 미국산을 수입하는 형태로 귀결되어 수입 장비와 부품 비중이 급증하고 사업비가 천문학적으로 치솟을 위험이 있었다. 게다가 필리 조선소에 잠수함 건조 인프라를 구축하고 전문 인력을 배치하는 데에만 최소 삼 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며 국내 건조 시 최소 십 년이 걸릴 사업이 미국 내에서는 십오 년에서 이십 년까지 지연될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비관적인 전망까지 나왔었다. 그러나 이러한 난관은 이재명 대통령과 대통령실 관계자의 끈질긴 협상으로 돌파되었다. 대통령실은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타결된 공동 팩트시트 발표를 앞두고 재래 신부장을 갖춘 핵추진 잠수함은 한국에서 직접 건조하고 여기에 투입될 농축 우라늄 연료는 미국에서 공급받는다는 놀라운 합의 사실을 공개했다. 현재 국내 조선업계는 비핵 구조물인 선체와 보조계통 등을 한국에서 생산하고 미국의 야드, 야드로 운송하여 핵심 추진 체계만을 미국에서 탑재하는 현실적인 방식마저 논의했었으나 이제는 전체적인 건조를 국내에서 진행할 수 있게 된 것이다. 한국형 핵잠수함은 농축 우라늄 오십 퍼센트 모델이 될 가능성이 높으며 핵심 동력원인 원자로는 순수 한국 기술로 개발 및 장착된다. 미국은 한국형 원자로 사양에 맞춘 농도의 핵연료를 제공하는 구조가 확립된 것이다. 현재 국내에서는 이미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기본 설계가 마무리 단계에 있으며 한국에서 건조가 이루어진다면 빠르면 칠 년 이내에 개발이 완료될 것이라는 희망적인 관측이 제기된다. 이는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경이로운 속도로 핵 잠수함을 보유하게 됨을 의미한다. 국내에서 오천 톤급 이상의 핵 잠수함을 건조할 경우에도 추가 설비 투자는 불가피하지만 기존 인프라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어 필리 조선소에서 건조하는 것보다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을 전망이다. 일각에서는 칠 년도 채 걸리지 않을 것이라는 낙관적인 예측까지 나오고 있다. 이러한 한국의 핵 잠수함 도입 선언은 글로벌 잠수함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고 있다. 특히 캐나다와 육백조 원 규모의 잠수함 사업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캐나다의 칼리 총리가 한국을 방문하여 한화오션이 캐나다에 제안한 삼천 톤 천육백 톤급 디젤 전기 추진 잠수함인 장영실함 차말을 직접 시승해 보았다. 장영실함은 비록 디젤 정의 추진 방식이지만 놀랍게도 필요시 핵 추진 시스템으로 구조를 바꿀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는 점이 핵심 매력으로 작용하고 있다. 광대한 해역을 방어해야 하는 캐나다의 요구에 부합하는 이 거대한 덩치 경쟁 모델인 독일 이천이백오백 톤급 아브릴 미처시 도시 씨디급보다 훨씬 큰 는 핵 추진 시스템을 수용할 공간과 구조적 여유를 미리 확보했다는 방증이다. 캐나다군이 미래 잠항 능력과 고속 기동 능력을 요구하게 될 경우 재래식 잠수함을 핵 추진 잠수함으로 개조할 수 있는 옵션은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다. 업계에서는 이번 캐나다 사업의 결과가 폴란드의 오르카 프로젝트 잠수함, 삼 척의 최대 팔조 원 규모 등 다른 국가의 잠수함 사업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으며 한국의 핵잠수함 보유는 한국 잠수함 수출에 날개를 달아줄 것으로 확신하고 있다. 나아가 이는 한국 해군 전력에 굉장한 파괴력을 부여할 것이다. 한국은 이번 핵잠수함 보유를 두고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까지도 설득하는 데 성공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미국의 경제 매체 씨엔비씨는 한국 조선소를 방문해 이 사실을 높이 평가하며 보도했고 중국 외교부 역시 지역의 안정과 평화를 지켜야 한다는 원론적인 반응만을 내놓았다. 일각에서는 중국이 한국의 군사적 독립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여 이를 부정적으로 보지 않고 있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다. 국내 전문가들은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하게 되면 미국의 항모 전단처럼 이지스 구축함, 순양함, 군수 지원함 등과 함께 하나의 세트를 이루는 한국 해군 기동함대의 핵심 전력이 될 것으로 예측한다. 이는 한국 연안 방어를 넘어 전 세계 어디든 파견이 가능한 원양, 왼양, 해상 전력을 갖추게 됨을 의미한다. 해외에서 우리 국민이 위험에 처했을 때 독도함과 마라도함에 해병대 한 개 대대 규모를 싣고 함대를 구성하여 실제 전투와 상륙작전까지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하게 되는 것이다. 잠수함, 수상함, 상륙 전력이 결합된 이러한 기동함대 구성은 미국과 러시아조차 쉽게 이루지 못한 전력이며 한국이 그 반열에 들어서게 된다는 것은 북한은 물론 중국과 일본까지 견제할 수 있는 전략적 깊이를 갖추게 됨을 뜻한다.
미국 내에서 이 프로젝트는 Mace Make American Shipbuilding Great Again 사업의 일환으로 인식되고 있으며 미국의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만드는 운동의 핵심으로 한국 조선소가 지목되었다. 특히 한화오션은 펜실베이니아의 필리 조선소를 인수하면서 이 딜의 핵심 주체로 부상했다. 일각에서는 미국이 다른 나라에 허용하지 않던 첨단 기술을 한국에 제공하는 것이라며 환호했지만 실제로는 한국이 핵연료만 쓸 수 있게 허용해주면 될 정도로 이미 기술적 준비를 끝마쳤다는 사실이 중론이다. 한 해외 네티즌은 한국의 핵 잠수함 보유 소식에 한국이 핵 추진 잠수함을 건조하는데 미국의 기술은 필요하지 않다. 필요한 것은 한미 핵연료 재처리 협정의 개정이다 라고 정확히 짚었다. 한국은 핵기술 분야에서 이미 세계적인 국가이지만 현재 미국과의 협정에 따라 핵물질 취급의 제약을 받고 있기 때문이다. 이 제약만 해소된다면 한국은 독자적으로 핵 추진 잠수함 건조를 완료할 수 있으며 철강 생산부터 거대한 선박 엔진 제작까지 로봇으로 이루어지는 도시형 자동 조선소 세 곳을 보유한 한국의 제조 역량은 이미 수십 척의 군함과 잠수함을 매년 건조할 수 있는 경이로운 수준에 달해 있다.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이러한 일을 수행할 수 있는 곳은 오직 한국뿐이라는 평가마저 나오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핵 잠수함 건조를 승인한 것에 대해 중국 매체들은 경계의 시선을 거두지 않고 있다. 중국 씨씨티비는 미 국방장관 한국 핵잠 건조 전폭적 지원 약속, 시동 버튼 눌러졌나 라는 제목으로 긴급 보도를 내보냈다. 중국 전문가들은 구체적인 움직임이 시작되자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으며 여기서 더 나아가 한국이 단순히 핵 추진 잠수함을 넘어 핵무기 개발이라는 숨겨진 야망을 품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다. 최근 진수된 삼천육백 톤급 국산 첫 중형 잠수함 장영실함은 도산 안창호급보다 외형적으로 커졌고 리튬 전지를 탑재했음에도 불구하고 핵 추진 잠수함으로 개조될 수 있도록 치밀하게 설계되었다. 중국의 바이두 매체는 장영실함에 대해 보도하며 역사상 가장 강력한 잠수함이자 핵무기 발사 플랫폼이라는 야망 품은 대한민국 장영실함이 진수되었다는 제목을 달았다. 도산 안창호급이 여섯 개의 수직 발사대를 갖춘 데 반해 장영실함은 발사대를 열 개로 대폭 늘려 이사 용량이 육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음을 강조했다. 이 열 개의 수직 발사대에 탑재될 현무 사사 코드명 잠수함 발사 탄도 미사일은 사거리가 팔 킬로미터로 업그레이드되어 북한 전역을 공격할 수 있는 치명적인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 중국 전문가들은 국제 정세의 변화와 정책 완화가 이루어진다면 장영실함은 핵공격 플랫폼으로 손쉽게 전환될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다고 단언했다.
아에 대해 안규보 국방부 장관은 헤그세스 장관에게 우리는 핵무기는 보유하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했지만 이는 당장의 주변국 우려를 잠재우고 핵 잠수함 도입을 성공시키기 위한 발언으로 해석된다. 트럼프 행정부 출신 인사를 포함한 미국의 싱크탱크 전문가들은 만약 한국이 핵무장을 원할 경우 트럼프 대통령이 이를 지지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다. 핵추진 잠수함 기술은 핵비확산 조약 엔피티 준수와는 별개로 핵무기 획득을 위한 디딤돌이 될 수 있으며 기술적 경계가 예상보다 훨씬 가깝다는 점이 주목받고 있다. 중국의 시나닷컴은 이재명 대통령의 계획이 트럼프의 계획보다 더 기발하다는 분석을 내놓았다. 이재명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에서 핵추진 잠수함 연료 공급을 요청하며 중국과 북한 잠수함 추적 활동에 대한 미국의 지역 활동을 지원할 수 있음을 시사했으나 한국의 진짜 의도는 완전한 핵잠수함 건조 기술을 습득하는 데 있다는 것이다. 핵잠수함 건조 기술은 셋 사람의 정수와 같은 핵심 역량으로 이 기술을 보유하게 되면 한국은 서방 진영의 핵잠수함 함대에 부품 및 공급을 담당하는 핵심 국가로 자리매김할 수 있으며 이는 국방력 강화는 물론 경제적 이득까지도 극대화할 수 있다. 심지어 미국은 중국에 대항하기 위해 핵 잠수함 개발과 건조의 일부를 한국에 위임하려는 의도까지 있다는 해석도 나온다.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핵 잠수함 건조 승인은 사실 문재인 정권 때부터 논의되었던 내용이다. 당시 트럼프는 미국산 핵 잠수함 구매를 제안했으나 한국은 우리 기술로 만들겠다는 뚝심으로 이를 거부했었다. 그 결과 한국은 지난 이십여 년간의 비밀 연구 개발 끝에 잠수함 선체 기술은 물론 원자로 관련 기술까지 상당 부분 확보했으며 이제 핵연료 사용 허용만 받으면 되는 수준에 이르러 트럼프 이기 행정부에서 마침내 그 결실을 맺게 된 것이다. 격변하는 동아시아 안보 환경 속에서 한국의 해상 자주 국방을 완성할 핵추진 잠수함 프로젝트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